부활하신 예수님은 40일 후에 감람산에서 승천하십니다. 승천하시기까지 주어진 그 40일 동안 예수님은 부지런히 당신의 부활을 증거하셨어요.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구원의 복음을 전도하셨습니다. 오늘 새벽 예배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부활을 증거해 주셨던 그 행적들을 나누었었습니다. 가장 먼저 나누시고 만나주시고 또 부활을 전해주었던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었었죠. 왜 그들이었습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었고 예수님을 가장 먼저 찾았기 때문입니다. 후에 베드로를 만나주셨고 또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들, 그리고 예루살렘에 숨죽여 있었던 나머지 제자들과 도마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죄감에 빠져서 갈릴리 바다 옛 생활로 돌아간 베드로를 찾아가 주셔서 세 번의 사랑 고백을 하게 하시고 그를 묶고 있던 정죄감을 완전히 벗겨내시고 사명자로 다시 세워 주셨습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 다시 11 제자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맡겨주세요. 우리가 함께 봉독한 그 말씀이 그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봉독할게요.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 시작. 아멘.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세 가지로 나누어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너희에게 명령하세요. 여기서 너희는요, 11 제자를 포함한 예수 부활의 증인들을 말합니다. 예수 부활의 복음을 받은 자, 그 복음을 믿고 구원 얻은 모든 성도를 말이에요. 바로 그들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만약에 예수 부활의 복음을 믿지 않는다면은, 구원받지 못한 자라면 예수님 주시는 이 명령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이 말씀을 듣지 않으셔도 되는 겁니다. 그러나 부활의 복음을 믿고 구원 얻은 성도라면은 예수님 주시는 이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가지고 반드시 순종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가 부활하심으로 우리 구원을 완성해 주신 그 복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구원 받으신 거예요. 참 성도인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예수님 주시는 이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서 반드시 순종하셔야만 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너희에게 주시는 그 명령의 내용이란 온 천하에 다니면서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사망 권세 이기신 그 부활의 소식, 그가 부활하심으로 우리 구원을 완성해 주신 그 구원의 복음을 가서 전파하라 라는 명령이에요. 누구에게요? 만민에게, 모든 민족에게, 열방에게, 학교에 가가지고, 직장에 가가지고, 우리 아파트 주민들에게, 우리 가족에게 전해 주어야만 하는 거죠. 나를 구원하신 이 복음을 저들에게도 전해 주어서 저들도 구원 얻도록 해야만 하는 겁니다. 어디까지 가서 해야 될까요? 온 천하에 다니면서 하라는 거예요. 부지런히 전하라라는 뜻입니다. 나를 보내신 곳, 내가 있는 곳, 그곳이 내가 복음 전해야 할 온 천하인 겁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항상 힘써서 이 복음을 전도해 줘야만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복음 전도할 기한이 40일이었었습니다. 40일, 짧은 기간이었어요. 그래서 부지런히 전해 주셨죠. 우리에게도요, 복음 전할 수 있는 기한이요, 무한정 있는 것이 아니라 정해졌습니다. 짧아요, 사실은. 앞으로 20년? 20년 정말로요? 10년? 5년? 어쩌면 40일도 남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정한 기한, 짧은 시간, 우리 그동안에 부지런히 전해줘야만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가 복음을 전했는데 이 전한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습니다. 그래서 구원과 정죄는요, 영원한 천국과 영원한 지옥을 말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으로 어떤 사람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거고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함으로 어떤 사람이 영원한 천국에 갈 수가 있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복음을 전해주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또 다른 어떤 사람은 영원한 지옥에 던져지게 되는 거죠. 의료 선교 가셨을 때에 제가 이웅재 장로님께서 환자분들을 치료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팔을 올리지 못하는 분이 오셔가지고는 장로님 치료를 받고 깨끗이 나았어요. 막 자유롭게 이렇게 자유롭게 팔을 막 움직이면서 너무 기뻐하세요. 그리고요, 그 모습을 보시는 장로님의 모습이 너무 흐뭇해요. 기쁘신 거예요. 그 기쁨이 뭔지 알 것 같아요. 그 고통 가운데에서 자유함을 받고 치료함을 받고 새 생명을 얻은 그 기쁨, 그것을 보는 기쁨이 또 있는 거예요.
나로 인하여서 지옥 갈 사람이, 영원한 형벌 가운데 던져질 사람이 천국을 간다면은 이보다 더 가치 있고 더 기쁘고 더 영광스러운 일은 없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복음을 전해서 천국 갈 수 있었던 사람인데 근데 복음을 전해주지 않아가지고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진다면 그 책임이 너무 무거워요. 우리 받은 복음 전도의 사명은요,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무겁습니다. 무겁고 또 영광스러운 사명이에요. 영원한 생명과 사명을 가르는 이 존귀한 복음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명령하시는 겁니다. 제한된 짧은 인생 사는 동안에 우리 부지런히 이 복음 전도해 가지고 한 사람이라도 지옥 가지 않고 영원한 천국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십시다. 그게 우리 나머지 사는 삶의 목적이고 이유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신 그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귀하신 주님, 영원한 지옥 형벌에 던져질